안녕하세요.
째째입니다. 오늘은 최근 출시한 신작 게임인 던전 나이츠 키우기를 소개하고 쿠폰 나눔을 하려 합니다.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과 게임을 즐기실 모든 분들 쿠폰 등록하시고 즐게 마세요. 던전 나이츠 키우기는 방치형 게임인데요. 방치형 게임이지만 3D 형식입니다. 이상하네요. 화면이 검게 보입니다. 몬스터 잡는 화면 말고는 다 정상이네요. 던전이라서 검정으로 보이는 건지 3D 그래픽인데 맨눈으로 봐서 그런 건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껐다 켜도 그 상태이기에 그냥 진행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는 분들이 궁금해서라도 게임을 다운로드 하겠네요. 일단 퀘스트에서 하라는 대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출석은 보석으로 도배가 되어 있네요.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퀘스트 보상도 다 보석이기에 뽑기 하는 맛은 있겠네요. 업적 보상도 다 보석, 성장 보상도 다 보석입니다. 펫이나 코스튬 등을 상점에서 소환할 수 있는데요. 코스튬 소환은 10일에 보석 100개, SS 등급까지 소환할 수 있습니다. S등급은커녕 A등급도 제대로 안 나오네요. 소환은 SS 등급까지 나오는데 착용은 UU 등급까지 있네요. 착용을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이거 눈물나게 하는 건가요? 그래서 UU 등급인가 봅니다. 펫 소환은 10일에 보석 300개, SS 등급까지 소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마찬가지로 A등급까지 나왔네요. 그런데 펫은 U 등급까지 있습니다. 그래도 장비는 게임상에서 얻을 수 있는 재화로 살 수 있습니다. 쿠폰이나 업적 보상 등으로 보석을 충분히 얻을 수 있으니 할만한 게임 없을까 하는 분들에게는 해볼 만한 게임 같습니다. 쿠폰도 다 보석을 주는데요. VIP 쿠폰은 10만원 상당의 보석을 줍니다. 이렇게 현금 얼마 상당이라고 되어 있으니 쿠폰 입력만 해도 돈을 버는 듯한 느낌. 일단 쿠폰 등록해보시고 재미있으시면 그때 과금을 해도 될 듯합니다. 더 많은 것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화면이 보이지 않아 못하겠네요. 유유. 그래서 코스튬이 유유 등급인가요? 그럼 쿠폰 나눔을 하겠습니다. 공식 쿠폰 외에 다른 쿠폰들은 먼저 사용한 분이 임자입니다. 제일 먼저 쿠폰 등록을 하는 방법은 구독, 알림 설정입니다. 그럼 쿠폰 등록하시고 즐게 마세요. VIP 쿠폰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드립니다. 추첨은 영상 기준 일주일입니다. 일주일의 이유는 게임을 꾸준히 즐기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